만나보시죠.
어디선가 본 얼굴이야.
모델 아니세요?
아니 저 친구 나 저 본 거 같아 형.
봤어. 아, 내가 어디서 봤지?
와, 야.
잘생겼어.
세븐틴 버논.
맞아.
저 버논 닮았지 않아요? 버논 닮았죠?
이분 모델 같은데?
너무 모델 같아.
누가 봐도 모델 같아서.
멋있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같아. 자, 이번 미션쇼 키워드.
원희 형이 자주 하는
공개해주세요.
노래 잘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귀국 2년차 한국계 3세. 일리노이 음대. 시카고 크러쉬. 한국계 3세요.
일리노이. 들어가면서 한번 째려봤어요, 우리. 예.
어딘가를 째려봤어요.
누군가를 째려봤어요.
아니 이쪽 보고 이쪽 한번 봤거든요.
예.
저 잘생긴 얼굴에 일리노이 음대에 노래를 잘한다면 어디서든지 안 유명했을 리가 없는데.
뭐라도 근데 여기가 어디서든지 유명한 분인데 우리가 못 알아보는 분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맞아, 진짜.
사기 캐릭터가 너무 많아.
정말.
저는 정말 인터넷의 파도를 많이 타는 사람이거든요.
아, 그럼 또
네, 네.
저분 실력자입니다.
왜죠?
왠지 너튜브에서 막 저렇게 생기신 분이 한국 노래를 커버하는 걸 본 것 같은 기억이 있어요.
저는 약간 노래를 잘하시는 분일 것 같은 게 포즈, 온유 형이 노래할 때 포즈랑 똑같았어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근데 온유 형이 노래 잘하거든요.
그렇죠.